어, 저 죽습니다.
누구요?
사번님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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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삼 번님이요?
예, 예. 저 앞에 있어요. 둘.
아, 예, 확인, 확인.
자. 이거 하나 더 있어요.
예, 예, 예. 봤어요.
뭐 아니에요?
와, 씨. 사번님 싸줘.
들어왔,
아, 뭐야. 아, 백퍼.
들어, 들어왔나요?
예.
그 바로 앞에 있어요.
뺐다, 뺐다. 중국애네. 그, 그, 가만히 있어. 박스 뒤에.
제가 경계할게요.
예. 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
술탄, 술탄, 술탄.
이마들.
어, 폭, 폭, 폭! 오, 누구야? 아! 들어왔어요?
어, 샤.
아, 개위험.
아, <laughs> 진짜.
아, 제자리 있었으면 안 맞으셨는데, 아깝다.